스티브 잡스는 아이폰을 발표하며 우리에게 무한한 연사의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안정환 전 축구 국가대표께서는 캐논의 파워샷으로 무한한 사진 예술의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덕분에 우리 모두는 연사 없이 에스엔에스 살아남기 힘든 삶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잠깐만, 근데 연사를 갈겨놓으면 이렇게 많은 사진 보정을 어떻게 해? 걱정하지 마세요. 수백 장의 사진, 오늘 배울 어도비 포토샵 라이트룸 클래식으로 쉽게 보정이 가능합니다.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은 오직 튼튼한 컴퓨터와 넉넉한 외장하드뿐. 우선 수많은 사진 중에서 불량품을 걸러내는 작업을 해야 합니다. 저는 FastStone Image Viewer를 사용합니다. 해당 프로그램은 빠르게 사진을 보고 선택할 수 있으며 이미지 resizing과 네이밍에도 적합한 프로그램입니다. Freeware이므로 하나쯤 받아놓는 것도 괜찮은 시도일 것입니다. 프로그램을 연 후 사진들이 저장된 폴더로 들어갑니다. 사진들을 넘기며 이거 걸작인데? 싶은 컷들은 Q를 눌러 마킹 작업을 해봅시다. 마킹 작업이 끝났다면 Shift Q를 통해 마킹된 사진들을 모아볼 수 있습니다. 마킹된 모든 사진들을 선택하고 서브 폴더에 집어넣은 후 본격적으로 라이트룸으로 넘어가 봅시다. 어도비는 사진가들을 위해 두 가지 툴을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포토샵, 하나는 포토샵 라이트룸인데 라이트룸은 클래식 버전과 일반 버전으로 나뉘게 됩니다. 클래식 버전이 조금 더 전문적으로 작업이 가능하므로 이번 강의에서는 클래식 버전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처음 프로그램을 실행하면 라이브러리 창이 열립니다. 좌측 하단의 가져오기 버튼을 누르고 방금 정리된 폴더를 찾아 클릭하면 폴더 내부의 모든 사진이 자동으로 선택됩니다. 가져오기를 클릭하면 라이브러리에 사진들이 추가됩니다. 모든 사진을 선택한 후 이제 사진을 편집할 차례입니다. 사진 하나를 선택한 후 오른쪽 상단의 현상창으로 들어가면 사진을 편집할 수 있습니다. 색온도, 노출, 색상, 선명도, 노이즈 감소 등으로 사진을 보정할 수 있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조금 더 스크롤을 내려봅시다. 일부 사진을 자세히 살펴보면 피사체의 외곽에 초록, 파랑, 빨강 등이 빛나는 것처럼 윤곽을 형성하고 있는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를 색수차라고 부릅니다. 또한 렌즈마다 왜곡률, 색 틀어짐 등의 현상이 있기에 프로필 교정 탭에서 특정 렌즈를 지정한 후 교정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평균적인 값이므로 줌 렌즈, 촬영 환경 등에 의해 달라질 수 있으므로 적용 후 한 번 더 확인이 필요한 옵션입니다.
사진을 연사하다 보면 꼭 몇 장은 이상하게 기울어져 있죠. 변환 탭에서 이를 쉽게 수정할 수 있습니다. 자동 버튼을 통해 에이아이에게 맡길 수도 있으며 직접 값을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이는 upright라고 불립니다. 사진 보정이 끝났다면 얼굴에 난 잡티를 수정할 차례입니다. 오른쪽의 복구 옵션을 클릭하고 지우개, 복구, 복제 등의 옵션을 통해 수정할 수 있습니다. 가끔 플래시를 사용할 경우 적목 현상이 나타납니다. 이 또한 복구 옵션 옆에 위치한 적목 현상 수정 옵션을 통해 쉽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적목 제거 옆의 옵션은 마스크입니다. 자동 선택 또는 유사색 선택과 같은 옵션으로 하늘, 인물, 개체를 특정할 수 있으며 이 마스크는 여러 개를 제작하여 각각 다른 보정값을 줄 수 있습니다. 과노출, 역광 등의 상황에서 유리하게 쓰입니다. 연사로 촬영된 유사한 사진들의 같은 값을 부여하기 위해서는 동기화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라이브러리 또는 현상 탭의 우측 하단에서 옵션을 찾아볼 수 있고 동기화 버튼을 누르면 어떤 항목을 동기화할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은 두 장 이상의 사진이 선택되었을 때 활성화되므로 유의합시다. 동기화 항목을 선택했다면 버튼 좌측의 레버를 올립니다. 선택된 모든 사진에 같은 값이 부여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각 사진들을 어색하지 않게 조금씩 수정을 해주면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가장 중요한 네이밍이 남아있기 때문이죠. 언제까지 영어와 숫자가 혼합된 알아보기도 힘든 이름을 보고 있을 겁니까? 먼저 보정된 모든 사진을 라이브러리 탭에서 선택한 후 내보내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내보내기 위치와 저장될 하위 폴더 이름을 지정한 후 하단의 파일 이름 지정에서 네이밍을 해봅시다. 바꿀 이름의 체크박스를 선택하고 파일 이름을 수동으로 편집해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름을 바꾼 후 조금 더 내리면 파일 설정에서 내보내기 품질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후 지정된 폴더에서 사진을 찾으신 후 여자친구 또는 남자친구한테 보내시면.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의 사진 실력이 조금 더 향상되었길 바라며 감사합니다.